관료 중심에서 시민 중심으로 행정 탈바꿈 선언 주목 광역상수도 신 공항 논의 위해 김경수 경남지사 회동 추진. 부산 는 연합뉴스 이종민 기자. 는 더불어민주당 오거돈 부산시장 당선인은 이십오일 김해신공항은 잘못된 정치적 판단이라며 가덕도신공항 재추진에는 추후도 변함이 없다고 밝혔다. 오 당선인은 이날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가덕도신공항 재추진 공약은 선거용이 아니다 며 부산의 백년대계를 위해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말했다. 그는 행정 패턴의 대전환도 예고했다. 그는 행정을 관료 중심에서 시민 중심으로 완전히 바꾸겠다 며 시민과 소통하는 협치의 행정을 펼치겠다 고 말했다. 오거돈 부산시장 당선인 부산 는 연합뉴스 더불어민주당 오 거돈 부산시장 당선인이 영화인들과 만남에서 부산국제영화제 지원과 관련해 입장을 밝히고 있다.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그는 이를 위해 시장직 인수위원 회의 시민소통위원회를 두고 시민들로부터 정책 제안을 받아 이를 시정 목표에 반영하도록 했다. 며 취임 이후에도 소통위원회는 다른 이름으로 계속 가동할 것이라고 말했다. 오 당선인은 신공항 재추진 방침과 관련해 김 해신공항은 잘못된 정치적 판단이다. 김해신공항 건설로는 스물네 시간 운영이 안되고 항공수요 증가에 따른 확장성도 없기 때문에 부산의 백년대계를 볼 때 김해신공항 건설안을 지금 중단하고 가덕도로 가는 것이 맞다. 고 강조했다. 그는 김해신공항 결정 당시에는 주변 자치단체의 반대가 많았지만 지금은 주변 여건이 많이 변했다. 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가덕도의 미주와 유럽 도로 가는 중 장거리 노선 활주로 한 개를 건설하겠다. 고 약속했다. 오거돈 부산 동부가 해양수도 건설 신공항 가덕도 재추진. 부산 는 연합뉴스 손 형주 기자는 오거돈 전 해양수산부 장관이 이십칠일 오후 부산 연제구 부산 시의회에서 부산시장 후보 출마를 선언하고 있다. 오 전 장관은 공약으로 부산의 동북아 해양수도 건설과 함께 동남권 신공항의 가덕도 재추진, 이십. 삼십 부산 엑스포 북항 개최를 내세웠다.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칠일 핸드브로스 이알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오 당선인은 천구백구십오 년 첫 민선 지방선거 이래 이. 삼 년 만에 민주당 후보로 부산시장에 당선됐다. 이와 관련해 그는 지방권 역교체를 염원하는 시민들이 저를 시장으로 만들었다. 며 시민 여러분 모두가 시장이다. 라고 강조했다. 그는 업무 인수와 조직 개편 등과 관련해 변화에는 다소간의 혼란이 있게 마련이다. 면서 그러나 몇 개 주요 공약을 제외하고 시정 전반에 급격한 변화는 주지 않을 것이다. 시정의 연속성은 유지돼야 한다. 고 말했다. 오 당선인은 광역상수도 문제, 신공항 문제와 관련해 이른 시일 안에 김경수 경남도지사 당선인을 만날 것이라고 밝혔다. 그는 또 부산 목포 간 케이티엑스 신설과 관련해 전남도지사를 찾아가 만나 깊이 있는 논의를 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 엘제이엠 칠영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오일 여섯 시 십삼 분 송고.